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파트너 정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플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영상 끝에는 리플하고 같이 들고 가면 좋을 그런 단기 상승이 보이는 그런 코인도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업비트에서는 3,000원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전일 대비해서는 약 2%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ACD도 이제 상승으로 좀 전환되려고 하고 있는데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면, 자, 최근에 업비트 코인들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올라오면서 중심선을 바로 돌파하고 상단을 건드리는 모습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중심선을 이탈했다가 하단 찍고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걸 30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정확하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1시간봉으로는 조금은 안 나오고 있지만, 자, 보시면 볼린저 밴드 하단 중심선 뚫고 돌파하면서 상단까지, 그리고 나서 이탈했다가 하단에서 올라오면서 다시 상단 도전을 하는 모습이 이게 딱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의 공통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업비트에만 있는 코인이 아니죠, 리플은. 하지만 지금 패턴들이 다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24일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했던 것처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적으로는 한 3120원에서 3080원, 여기는 단기적인 매물이 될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겠죠. 자, 1시간봉으로 6월 17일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나서 아직까지 돌파를 못했었어요. 자, 그렇다는 거 이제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 속에서 이 고점 라인 때까지도 돌파가 가능하거든요. 자, 이전의 흐름을 보며 6월 달에 해당 고점을 계속해서 못 넘었어요. 하지만 이제 시장 상황도 좀 좋아지고 있고 리플도 SEC와의 소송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국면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은 일단 씹어 먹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물론 무차별적으로 바로 쏘진 않겠죠. 계단식 상승이 이어질 텐데 이런 계단식 상승이 있을 때에는 여러분들도 한 번씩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저께 제가 리플 정찰병만 태워놓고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새벽에 저도 이렇게 조금 더 매수해가지고 들고 가고 있어요. 도지코인은 아직 추세가 좀 살아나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서 정찰병만 넣어놓고 조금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웜홀을 들어가서 지금 좀 좋은 수익을 챙기고 있죠. 저도 절반 정도 매도하고 절반만 딱 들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매도하고 싶은 타점은 추후의 흐름을 보면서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진입하는 코인들은 이렇게 진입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는 조금 더 높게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거니까 리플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내용을 보시면 아주 좋은 내용이 나왔죠. 리플이 SEC와의 장기 법적 공방에서 상고를 철회하고 SEC도 항소를 포기할 전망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로써 2020년부터 계속해서 제기되었던 XRP 증권 미등록 판매 소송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2023년부터 법원은 리플의 기관 대상 판매는 위법이나 거래소 판매는 아니라고 판단했는데 XRP는 증권이 아니라고 하면서 부분 승소 판결을 했었죠. 이번 합의 실패 후에 양측은 소송을 종료하기도 했었는데 XRP 가격도 이에 힘입어서 반등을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플은 그래서 이제 가치의 인터넷 구축에 집중할 계획으로 나와져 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을 보시면 420% 랠리라고 하면서 이런 기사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이 내용을 좀 요약해드리면은 90일 고래자금이 5월부터 긍정적으로 전환되면서 4분기 대규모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100만 XRP 이상 보유 지갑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100만 XRP보다는 낮은 규모의 지갑도 6.2% 증가하게 되면서 장기 투자자 신뢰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도 리플을 조금 더 매수했는데 바이낸스 거래량은 2020년 이후로 최저 수준으로 줄어들었지만 고래들의 자금은 계속해서 유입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SEC와의 소송 전쟁이 끝나게 되면 이제 고래 자금은 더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아까 보셨듯이 4분기에 대규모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고 있는 만큼 뭐 400%가 오르면 10달러 정도 되겠죠. 10달러면은 만원대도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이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나왔던 내용이긴 한데 리플이 일본의 웹3 프로젝트 웹3 살롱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일본 웹3 프로젝트에 최대 20만 달러의 보조금을 지원한다고 밝혔었죠. 이 자금은 리플레저 재팬과 코리아 펀드에서 제공이 되고 DeFi, 토큰화된 자산, RWA죠. 디지털 결제 등 다양한 분야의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뭐 해당 기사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둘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면은 어제는 웜홀을 말씀드렸거든요. 자, 다 동일하게 이렇게 한 번씩 보내드렸는데 자, 86원 부근에 말씀을 드리고 저는 딱 87원에 들어갔습니다. 자, 왜냐면 제가 사고 나서 여러분들께 사세요 하면 말이 안 되죠. 그냥 제가 매도하고 싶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사주세요 라고 하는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들어가시고 나서 저는 한 1.5% 높은 수준에서 웜홀을 들어가서 그래도 8.4% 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듯이 95원에 미리 걸어두셔라. 저도 95원 찍고 나서 조금 내려올 때 매도를 하고 절반만 들고 가고 있습니다. 뭐 제가 대단한 사람이냐라고 했을 때 대단한 사람은 아닙니다. 대단했으면 지금 매수 금액이 뭐 3천만 원이 아니라 뭐 3억이 찍히고 네이버도 뭐 2억이 찍히고 이래야 되는데 저도 그냥 여러분들과 동일한 투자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는 거는 시장을 계속해서 체크하고 올라갈 코인들을 선별하고 그 타점을 좀 명확하게 잡기 때문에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이런 수익이 좀 가능하다라는 거죠. 뭐 지금이야 포트가 대부분 플러스지만 저도 손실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이브는 좀 중기적으로 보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빠졌다가 올라오긴 했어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 이유는 올라갈 코인들은 결국 올라간단 말이죠. 웜홀도 오늘 마찬가지였어요. 어제 들어가긴 했지만 결국 요즘 시장에서는 올라갈 코인들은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진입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뭐 이거 수익 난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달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뭐 제가 수익 나는 것도 여러분들께 드리지도 않고요. 제가 진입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같이 좀 수익 좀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에 보이는 번호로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간대 상관없이 언제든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이상 정우였습니다.